안녕하세요, 이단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운동은 행잉 레그 레이즈. 어, 지난번에 알려드린 행잉 레그 레이즈와는 좀 더 다른 구성으로 해서 또 좀 더 효과적으로 다양한 자극을 느낄 수 있도록 어, 한번 그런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 방법은요, 어, 엘비 스트랩을 이용해서 운동하시면 되시고, 뒤꿈치 들어서 발 모으시고 무릎을 모아서 절반만 구부려요. 여기까지요. 펴고 둘, 셋, 넷, 스톱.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스톱. 폈다가 모아서 내리고, 폈다가 내리고 들어서 펴서 모아서 위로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두 번째 운동 알려드리겠습니다. 똑같이 매달리시고, 자, 그대로 발끝을 당겨서 무릎을 핀 채로 앞으로 천천히 들어올립니다. 내리면서 모아주시고, 둘, 셋, 넷, 스톱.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스톱. 모았다가 펴고, 스톱. 모았다가 펴고, 스톱. 모았다가 위로만. 자, 잘 보셨나요? 이렇게 두 가지 운동 구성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어, 단순하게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자극과 훨씬 더 적은 반복수로 더 큰 자극을 느낄 수 있으니 꼭 한번 해봐서 비교해 보시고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번에 더 효과적이고 좋은 운동을 가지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